네. 학교에 삽질하러 왔습니다. 농부의 아들 만 24세. 삽질에 일가견이 있는 사람으로 삽질로 인기 많아지는 고급 기술들을 공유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삽질은 뒤태가 핵심입니다. 조선시대에서 만임의 마음을 사로잡은 돌쇠도, 어, 이 뒤태가 섹시했을 거예요. 아마도. 네, 지구 내까지팔꿈만 같은 등근육으로 먼저 기선제압을 합니다 두번째 삽질은 리듬감이 중요합니다 네, 제가 삽질하는걸 보시면 굉장히 리드미컬한게 느껴지시나요 절대로 막무가내로 힘을 들이지 않습니다 자원엔투엔 쓰리 엔그래 찹찹 스르륵 찹찹찹찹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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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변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지만 인간은 고개를 숙이면 허리가 나가요. 예, 카리스마 넘치게 삽질하고 마무리를 쫙접봤죠 예, 이거거든요. 세 번째 확실한 마무리를 해줍니다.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졌다면 이제는 이 기술을 시전할 때가 되었습니다. 집중하세요. 예, 합니다잉? <laughs> 이거 봤제? 예, 누군가에게 이 금단의 기술은 슬로우 모션으로 보였을 겁니다. 아마도? 이제 우리는 이제 선을 한번더 넘어 볼게요. 처음에 제가 남자의 뒷모습을 강조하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젠 다른 게임이 되어버렸거든요. 각자 죽여주는 멘트를 이제 하나씩 준비를 하시고 아 어, 맞춰내면서 가득한 표정을 이제 장착을 합니다. 이제 눈이 마주치겠죠. 이때 한 번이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laughs> 뭐 세상 같이 먹으려안먹으려 응. 먹으려. <laughs> 그럼 이제 같이 막걸리 만두 하나, 자시 면서 그냥 도란도란 이야기 꽃을 피우면 되는 겁니다. 그뒤는 뭐 알아서 파이팅 하십시오. 이상, 삽질로 플러팅하는 방법 설명 마치겠습니다. 끝!